바쁜 한 주의 다정한 마무리, 극자기 라디오. 안녕하세요. 이번 주의 극자기 라디오 디제이 서이진입니다. 오늘은 극자기 라디오로서 영화 이야기를 준비해봤는데요. 불금의 저녁, 술자리에서 너 그거 알아? 한마디로 분위기 띄우기도 좋은 얘기예요. 해리포터 시리즈 다들 아시죠? 시리즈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물은 바로 세베루스 스네이프 교수인데요. 날카로운 인상과 고독한 분위기, 그리고 그의 시그니처인 검은 코트. 이 디자인에 스네이프 교수의 배우인 앨런 릭먼이 참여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릭먼은 사실 젊은 시절 연기를 꿈꿨지만 가정을 책임지기 위해 형과 함께 디자인 회사를 운영하며 생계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사십 대가 되어서야 본격적으로 배우의 길에 들어서게 됐죠. 이후 영화 해리포터에 스네이프로 캐스팅된 그는 인물을 디자이너의 시선으로 분석했습니다. 스네이프는 단벌 신사여야 하며 단추가 많고 몸에 꼭 맞는 코트를 입어야 한다고 주장했죠. 영화사에서는 그의 해석을 의상 디자인에 반영해서 결국 오늘날 우리가 기억하는 스네이프의 모습이 완성된 거죠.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어차피 배우가 될 그에게 디자이너로서의 시간은 헛된 것이었을까요? 아니죠. 오히려 그 경험이 그를 더욱 입체적인 배우로 만들어준 자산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도 그런 길을 걷고 있을지 몰라요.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언젠가 도움은 될지 의문일 때가 있죠. 그렇지만 언젠가 그 모든 것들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이어질지도 몰라요. 지금 이 시간이 거대한 위인을 만들 수도 있고, 혹은 하나의 에피소드로 친구들과 웃고 떠드는 즐거운 밤을 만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음악 에이제이알의 one hundred Bad Days. 백 번의 실수도 결국은 멋진 이야기가 됩니다. 지금까지 신도림역 일 호선 환승구에서 보내드렸습니다. 저는 방송분과 서희진이고요. 여기는 극자기 라디오입니다.
Remember when we all got drunk? I ended up with two broke thumbs. Oh my God, I felt so dumb. Lucky me. I wrote a song that no one knows. I played a show and no one showed. Oh my God, I felt so alone. Lucky me. When all is going wrong and you're scared as hell, what you gonna do? Who you gonna tell? Maybe a
Hundred bad days made a hundred good stories. A hundred good stories make me interesting at parties.
a hundred bad days made a hundred good stories. A hundred good stories make me interesting at parties, yeah. No, I ain't scared of you. No, I ain't scared of you no more. No, I ain't scared of you. No, I ain't scared of you no more. Remember when she broke